어, 나왔다. 아.
왔다 왔다.
에, 오!
오! 오! 제대로 걸었다. 오!
와! 사이즈 좋다.
대박.
사진 형이 찍어드려. 어, 왔다. 오. 아.
입는다.
아니야, 있는데 개 쏨발이. 정확했어, 이자 쏨뱅. 어, 참돔. 나도. 어, 나이스.
어른들 이렇게 지압하는 거, 꼬부라진 거, 그거 하나만 사면 나 없어. 그거 하나만 사면 되겠는데.
사이즈
아니요, 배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사.
오, 좋아 좋아, 딱 좋아.
나이스. 진짜 딱 맛있어. 아, 비슷한 건데.
와, 진짜 더 작았어.
어, 진짜
완도에서 팔십팔. 라다라다라다.
드디어 드디어.
카메라 뗐는데.
형, 이거 켜져 있어요?
음.
오,
안 돼도 되잖아.
형, 나 오늘 이거 유일한 돔이야, 유일.
너무 비싸다. 지금 킹크랩 똥값 됐는데.
아,
똑같은 거 확실해.
안 돼도 되지.
네.
유일돔이라고.
저 지금 킹크랩 되게 그 중국으로 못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거 봤는데 그래도
네.
어, 왔다.
들어갔나 봐.
여기 여기 딱 스플링 돼 있나 보다.
아, 근데 엄청 작아.
이 와중에 아기가 어? 되게 얕다.
나 들어간다. 어, 왔다. 아, 또 쏨이야. 크기도 똑같아.
왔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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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화이트.
아!
맞았어. 아이고.
참들. 어, 나왔다. 아.
왔다, 왔다.
에, 오!
오! 오! 제대로 걸었다. 오!
와, 이거, 이거 사이즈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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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많이 풀어놨어. 많이 풀어놨어.
와, 이거, 이거 사이즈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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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기다렸나 봐.
아, 많이 풀어놨어. 많이 풀어놨어.
아, 많이 풀어놨다고요?
무게 좀. 있... 아, 뭐야, 이거. 씨.
좋아, 사이즈 좋아.
야, 이거, 씨.
와, 사이즈 진짜 좋은 것 같아.
오, 이거 봐.
어.
웬일이야.
계속 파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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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터졌어.
아!
완전, 완전 난리야.
와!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아, 이거 미치겠다. 배 밑에 쓸렸나?
야, 빠진 거야.
터졌어요. 터졌어요. 여, 여, 여에 쓸린 것 같아. 아. 왔다.
와, 이거 사이즈 진짜 좋았는데.
아. 휴지.
이렇게 떼도 되나 싶은데, 내 것도 떼도 돼.
아!
어, 또 사이즈 좋다. 바닥이라고.
미치겠다. 여기도 왔다. 갑자기 타임이야.
와, 이, 이, 이 수심대에 나온다고?
아.
이거야.
아니야, 오빠.
아, 쓸렸어요?
배밑창 들어가면 쓸려.
바닥에 여에, 여에 쓸.
미치겠다, 진짜. 오오오오오.
대박.
오.
오빠, 근데 여기 대박인데?
아이, 똥뱅이가 무슨 지랄이야.
거의. 아, 이것도 터졌지. 아. 어때, 사이즈? 아, 제압이 안 됐어. 아. 눈물 날 것 같다.
겁나 컸어.
네, 아. 존나 컸어.
아니, 아니, 밀려 아예 못했어.
아.
제압을 못했어요, 아예.
진짜로. 아니.
그래, 처음에 너무 풀고 낚시했나 보지.
어.
오, 풀고 마냥. 내 트랙 풀고 낚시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 눈물 난다.